지금 뭐 맞고 나니까 아무 걱정도 애는 마음이 더 편습니다. 모두 걱정하지 말고 맞으시라 카이소.
다른 알레르기 증상 같은 거 전혀 없으시고 천식만 조금 있으시다니까 예, 예. 접종을 할 수 있거든요. 예. 혹시 그 접종하시고 불편하시면 저희가 바로 조치해드리니까 편안하게 접종하시면 되고, 접종하시고 삼십 분 앉아 계셔야 됩니다. 예, 예.
애는 일반 주사는 맞고 나면 좀 매콤한데 오늘 아무렇지도 안 하네. 이제는 뭐, 뭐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.
아이고 고마워요. 진짜 고맙다.
주사 맞으니까 어떠세요?
그냥 꽃 다 뽐하시면.
뭐 아무렇지도 않 이거 전부 다 이거 도와주고 하니까 얼마나 고맙노. 주사를 이래 또 해주니까 생각 외로 딱 해주기 좋대. 그래가 고맙다 하지.
좀 기분이 좋지 뭐. 앞으로 안 걸릴 확률 많으니까 좋지.
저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습니다. 일부 시민들께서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불안해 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국내와 국제적으로 이미 알려져 있는 것처럼 백신 접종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는 안심하시고 백신을 접종하시기를 바랍니다.
체육관에 가면 주사 놓는다고 가라 그길래 그래 왔고.